5월은 우리가 정해놓은 가정의 달이죠. 가정의 달이라고 해서 이 5월에만 가정을 생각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가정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달아야 한다는 의미에서 가정의 달로 정했습니다. 5월 5일이 어린이날이고 5월 8일이 어버이날이죠. 연중 특별히 이 하루만 어린이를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죠. 1년 내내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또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꼭 깨닫고 그대로 살아라 라고 하는 의미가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날 가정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느 초등학생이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 속에 오늘날 가정의 모습이 고스란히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학생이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엄마가 화낼 때는 천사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아빠는 TV 말고 저랑 같이 놀게 해주세요. 그리고 동생은 그냥 데려가 주세요. 어쩌면 이 짧은 기도 속에 가정의 모습이 다 들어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쉽게 화를 내는 부모, 그리고 너무나 바쁜 부모, 소외된 자녀, 그리고 형제 간의 갈등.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문제를 냈습니다. 술에 취한 사람이 거리에서 큰 소리를 지르거나 노래를 부르는 것을 가리켜서 사자성어로 뭐라고 할까요? 아이들이 답을 몰라서 잠잠해 하니까 네 글자인데 마지막에는 가로 끝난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거예요. 아이들이 그제서야 대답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럴 수가, 저럴 수가, 또 미친 건가, 고음불가, 저질인가. 근데 한 아이가 대답을 했는데 다들 뒤집어졌습니다. 답이 아빠인가. 가정의 모습을 어쩌면 이 아이의 답을 통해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이들이 잘 되고 집이 평화로운 집에는 아버지의 분명한 특징이 있다고 그럽니다. 아버지가 아주 인자하시거나 아니면은 아버지가 아예 없거나, 어디를 가나 아버지들 또 남편이 문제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오죽했으면은 하나님께서 남편들에게 특별하게 부탁을 하신 것이 있습니다. 다른 것을 부탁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이렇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자녀를 분노하게 만드는 사람이 엄마가 아니라 주로 아빠가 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남편들의 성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남편의 성품에 따라서 그 가정의 특징들이 지워지는 것이죠. 물론 이제 남편들도 50이 넘어가면은 집에서도 끽소리 못하고 지낼 때가 많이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이번 주에 제가 운전을 해서, 아침입니다. 운전을 해서 가는데 제가 이제 1차선으로 들어가서 유턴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1차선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깜빡이를 넣었습니다. 지시등을 이렇게 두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보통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앞에 차가 들어오려고 깜빡이를 켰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죠? 양보를 해줘야 되죠. 그런데 저기 뒤에 있던 차가 갑자기 속도를 내어가지고 확 달려와서 저를 지나쳐 가면 되는데 지나쳐 가지 않고 제 옆에서 속도를 줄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또 지나가야 되는데 1차선 들어가야 되는데 양보를 잘 안 해주더니, 그래서 제가 속도를 더 늦춰서 1차선으로 겨우 들어갔습니다. 그 차 색깔이요, 주황색입니다. 흔히 보기 쉽지 않은 주황색이고요, 딱정벌레처럼 생겼습니다. 그런 차를 <laughs> 알고 계시는 분 알려주세요. <laughs> 근데 제 마음속에 화가 나는 겁니다. 아니, 그냥 아침부터 좋게 양보도 좀 해주고 또 왔으면 또 지나가면은 될 텐데 왜 저렇게 일부러 속을 썩이면서 지나가는가. 그래서 제가 목사니까 기도를 했죠. 오늘 특송하신 우리 집사님 그 찬송이요, 우리 일부 지휘자 집사님 작곡하신 그런 곡입니다. 지난주에 오후 성경 암송 시간에 다 나오셔서 서셔서 찬송을 했던 바로 그 곡이죠. 그 곡에 있는 복을 가지고 축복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 저분에게 오늘 복을 주시고 저분을 오늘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저분에게 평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혹시 여러분 화가 정말 많이 날 때에 그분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는 순간에 제 마음속에 참으로 놀라운 평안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집에 들어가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찬송을 흥얼거리면서 들어갔습니다. 분명 아침에 좋지 못한 화가 날 만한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집에 들어갈 때는 마음속에 평안이 임해서 노래를 부르면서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축복하는 기도의 습관이 우리를 인자하게 만들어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야 됩니다. 그와 같은 남편이 있는 가정, 그와 같은 아내와 자녀가 있는 가정이 참으로 복된 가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놀랍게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이 말씀은 가정에서 시작을 해서 맨 마지막 요한계시록에서도 가정으로 끝을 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혹시 눈치를 채셨습니까? 성경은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이 땅 위에서 천국을 경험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제일 먼저 친히 만드신 제도가 바로 이 가정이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가정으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인류는 그렇게 가정에서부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신부가 되는 우리 교회를 만나서 혼인예식을 행함으로 인류 역사는 종결되면서 영원한 삶이 시작이 되는 그 시점이 가정으로부터 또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우리 모두는 다 형제, 자매가 되는 가정생활이죠. 바로 그 천국을 이 땅 위에서 경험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 가정인데, 그래서 가정은 천국의 모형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에 들어가면은 천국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느낄 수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에 하늘의 비밀을 담고 있는 제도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32절 말씀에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실제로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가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신랑이시고 교회는 신부입니다. 이 관계는 가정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신랑 되신 예수님과 교회가 신부가 되는 교회의 만남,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는 신부가 되는 교회를 만나기 위해서 하루를 첫눈과 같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내가 언제나 만날까? 언제 그날이 올까? 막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그렇다면 신부인 우리 교회 성도들도 신랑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날을 바라보면서 준비해가는 과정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시는 이유는 신부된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그래서 혼인예식을 하면서 영원한 가정생활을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날의 주인공은 교회가 되는 겁니다. 성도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순결을 상징하는 흰 옷을 입게 될 것이고, 신랑과 신부가 만나서 영원한 가정천국을 이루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입니다. 근데 바로 이 영원한 가정천국을 보여주는 제도가 이 땅 위에 있는 우리의 가정이죠. 사도 바울은 이 땅에 있는 가정이 천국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와 같은 아름다운 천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갖추어야 할 요소 몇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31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라고 했죠. 여기에 첫 번째 요소가 있고, 33절 말씀에 그러나 너희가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이게 두 번째와 세 번째 요소가 있습니다. 이 두 절의 말씀을 통해서 가정이 천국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사람이 부모를 떠나야 한다라고 말씀을 했는데, 이 사람은 남자를 말합니다. 남자는 자신의 부모를 떠나야 하는데 육체적인 떠남이 아니라 정신적인 떠남을 말하는 것입니다. 정신적인 떠남, 이 정신적인 떠남을 떠나지 않으면 한 가정이 세워질 수가 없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부모의 슬하에 있으면서 부모와 함께 의논을 하면서 결정을 내렸다면은 결혼을 하고 나면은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부모의 지혜를 도움을 받기는 하지만은 진짜 결정을 내릴 때는 아내와 더불어서 의논을 하고 결정을 내려야 되는 것이죠. 부부는 한 몸이다, 한 육체가 된다라고 말씀을 했죠.
아내와 의논을 해서 결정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내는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돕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에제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에제르라고 하는 단어는 단순한 도우미가 아닙니다. 참으로 놀라운 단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이 돕다라고 하는 단어 에제르는 신약에 오면은 파라클레토스, 파라클레토스. 이 파라클레토스는 보혜사, 즉 성령 하나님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파라클레토스와 구약의 에제르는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즉 돕는 배필의 에제르, 또 파라클레토스 같은 단어죠. 하나님께 주로 사용이 되는 이 에제르라고 하는 단어가 여성에게 사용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여성은 남편보다 좀 못한 낮은 존재, 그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로 그 사명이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것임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성 그러면은 아내도 될 수 있고 어머니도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내와 어머니는 정말 위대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여자는 약하지만 어머니는 위대하다, 강하다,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여성에게는 놀라운 능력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46편 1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런데 이 큰 도움에 해당되는 에제르가 바로 아내를 지칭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내의 역할, 어머니의 역할이 환난 중에도 도울 수 있는, 세워줄 수 있는 엄청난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쟁터에서 적군의 포위가 되어서 이제 죽음 직전에 있는데 갑자기 후방에서 천지를 흔드는 말발굽 소리와 함께 먼지를 흩날리면서 달려오고 있는 아군이 있습니다. 그 아군이 도착을 하면 생명샘을 만난 것과 같은 것이죠. 그걸 가리켜서 바로 에제르라고 합니다. 여성이 바로 이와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남편이 기가 죽어서 집에 들어옵니다. 자신감이 다 사라져버리고 집에 와서 말을 못합니다. 더 이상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없을 그때의 그 남편의 기를 살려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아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일어나서 도전할 수 있도록 내게는 내 아내가 있고 나를 인정해주고 격려해주는 내 아내가 있다. 그래서 남편들이 다시 일어설 수가 있는 것이죠. 자녀들이 도전을 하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두 번, 세 번 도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떨어졌습니다. 자신감을 다 잃어버렸을 때 그 자녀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따뜻한 품이 바로 어머니, 이 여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성은 보통 존재가 아닙니다. 남자들은 하나님께서 흙에서 주물럭해서 만드셨지만은 여성은 흙이 아니라 남편의 이 재료가 고급입니다. 갈비를 가지고 여성을 만들었습니다. 아주 특별한 존재가 여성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정이 천국을 회복을 하려면은 남편과 아내가 경쟁 관계가 아니라 에제르로서의 본래의 그 모습을 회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회복된 가정을 통해서 천국의 모습을 이루게 하시고 그 모습을 다른 가정들이 보면서 귀를 기울여 관심을 가지는 겁니다. 당신의 가정은 왜 그렇게 아름답고 왜 그렇게 힘을 내고 웃음이 있냐고, 행복해하냐고. 여성의 이 에제르의 모습을 회복을 하면은 가정은 놀랍도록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남편이 살고 자녀가 살기 위해서는 여성이 먼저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남편들은 여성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힘이 없다, 집순이다, 그런 표현 하시면 안 됩니다. 그 아내가 살아야 내가 살 수 있는 겁니다. 신비로운 능력이 아내들에게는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내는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아셔야 합니다. 내게는 이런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져 있는 존재인데, 그래서 하나님께 더 많이 경외하고 기도하면서 자신의 그 본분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가정의 두 번째로 가정이 살기 위해서는, 가정이 천국이 되기 위해서는 가정에는 반드시 사랑이 있어야, 사랑이 존재하지 않으면 그 가정은 지옥과 같은 곳이 됩니다. 같이 모여서 가까이에 사는 사람들이 사랑이 없어져 버리면은 이웃보다도 훨씬 못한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남편들에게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의 몸과 같이 하라. 자신의 몸을 아끼고 보호하고 사랑하는 것과 같이 아내를 그렇게 소중히 여겨주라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아내는 아내로서의 본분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내 속에 숨겨져 있는 그 놀라운 능력들이 드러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아내로서의 자격이 없는 아내라고 할지라도 그래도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미국의 한 병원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99세 할아버지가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99세니까 이제 연세가 거의 다 찬 분이죠. 근데 할아버지가 응급실에 실려와 있으면서 집에 있는 할머니 걱정을 했습니다. 아침 8시에 내가 밥을 해서 할머니 먹여줘야 되는데 할머니 식사를 챙겨줘야 하는데 막 걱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가 물었습니다. 어르신, 할머니가 많이 편찮으세요? 그 노인이 웃으면서 할아버지가 이야기합니다. 예, 내 아내는 알츠하이머라 저를 사실 잘 못 알아봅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제가 밥을 차려서 먹여줘야 해요. 의사가 다시 묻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어차피 기억도 못 하시는데 꼭 할아버지가 직접 그렇게 해야만 합니까? 그때 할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맞아요. 아내는 저를 기억을 못합니다마는 그러나 나는 아내를 기억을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랑은 그런 겁니다. 아내가 나를 기억을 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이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그렇게 자신의 아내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를 알아주지 못해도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을 베풀어 주은 것이죠. 우리가 서약을 했던 바로 그 순간 함께 울고 함께 울어도 울어도 함께 하겠다라고 서약을 했던 그 시간, 사랑했다고 고백했던, 사랑한다고 고백을 했던 그 순간을 기억을 하면서 끝까지 함께 걸어가는 것, 비록 한쪽이 좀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끝까지 그 사랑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부부 아니겠습니까? 그 사랑 속에 가정이 회복이 되는 것이고 가정이 천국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에는 사랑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속에 가정을 대하는, 여러분의 아내와 자녀를 대하는 그 마음 속에 이와 같은 변함없는 사랑이 있는지를 한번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가정에는 존경이 있어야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존경은 헬라어로 포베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포베타이라고 하는 단어는 두려워하다, 경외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을 경외하다라고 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즉, 남편을 대할 때에 주께 하듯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이 경외라는 단어에 우리의 마음을 염두를 두어야 합니다. 이 경외하다라고 하는 것은 존재 자체에 대한 존중입니다. 남편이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남편이 정말 남편다워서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내 남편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 가정의 가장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장으로 세워주셨다는 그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경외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또 이 경외를 말과 태도를 가지고 드러내어야 합니다. 남편의 노력과 책임감, 또 보호자의 역할, 비록 부족하지만 그 일을 감당하면서 한평생을 살아가고 있는 그 남편에 대해서 인정하고 칭찬해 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편을 무시하는 듯한 표현은 그 가정을 지옥으로 만드는 겁니다. 얼마나 고생이 많았냐고. 신앙이 좋은 자매가 있었습니다. 그 자매는 교회 와서 기도도 열심히 했습니다. 봉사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 마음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고민이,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바로 집에 돌아가면은 무신론자라고 자칭을 하면서 아주 무뚝뚝한 남편, 그 남편이 이 자매의 큰 고민이었습니다. 남편은 교회에 전혀 관심도 없고 성격도 거칠었습니다. 가정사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매는 매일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이런 불평을 했습니다. 하나님, 왜 제 남편은 이렇게 믿음도 없고 사랑도 없고 이렇게 무뚝뚝합니까? 근데 어느 날 교회에서 열리는 부부 세미나에 참석을 해서 강의를 듣는데 강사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남편이 변하기를 바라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남편을 주님께 하듯 존경해 보십시오. 남편은 아내의 인정과 존경을 받으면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자매가 처음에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다가 순종하기로 마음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남편이 퇴근하기를 기다렸다가 남편이 들어왔을 때에 차마 입에서 잘 떨어지지 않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런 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나타나는 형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입술로 고백하는 겁니다. 선포라고 하는 것이죠. 선포. 두 번째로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는 선포를 해야 되고요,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좋죠.
근데 이 아내는 차마 잘 떨어지지 않는 입술을 열어서 남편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보, 오늘 고생 많았죠? 수고했어요. 그리고는 배운 대로 여보 존경해요. 여러분 집에 돌아가시면 이 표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여보 존경해요. 아니, 여자분들 하셔야지. <laughs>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여보 존경합니다. 아, 절대로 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놀랍게도 무뚝뚝했던 남편이 조금씩 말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함께 식사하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몇 달 후에 남편은 처음으로 아내와 함께 주일 예배에 나왔고 이후에 성경 공부도 시작을 했습니다. 남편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 아내가 궁금했습니다. 물었습니다. 그렇게 무뚝뚝하던 당신이 어떻게 교회를 나왔냐고. 그때 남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사실 나는 내가 잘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근데 당신이 나한테 존경한다고 말을 하니까, 그 말을 들으니까 정말 그렇게 되고 싶더라고. 정말 존경받는 사람이 되고 싶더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 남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남편들이 얼마나 이 존경과 인정과 칭찬에 목말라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나는 내가 잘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당신이 날 존경한다고 말을 하니까 정말 나도 그렇게 되고 싶더라고. 그래서 이 남편이 변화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집에 돌아가면 남편에게 존경합니다 이 말 못하죠. 평생 티격태격 싸워왔는데 그 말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그런데 복음은 말로 하는 것이 있고 또 하나가 뭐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행동으로 하는 것이 있죠. 이제 이 말 존경합니다 말 못하면은 행동으로 조금씩 보여주시면 됩니다. 괜히 남편 뒤에 다가가서 어깨도 한번 토닥토닥 거려주시기 바랍니다. 행동으로 무엇인가 보여주면은 남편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내가 나를 인정을 해주는데 아내에게는 남편을 그렇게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정은 이 땅 위에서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영원한 천국을 보여주는 제도가 바로 가정입니다. 이미 때가 늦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가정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괜찮습니다. 내게 주어지는 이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 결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냥 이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은 앞으로 남아있는 이 짧은 시간들을 천국으로 만들면서 살아갈 것인가.
가정에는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자격이 없어 보여도 그래도 나는 그 존재 자체만으로 사랑하겠다. 내 남편 자체만으로, 내 아내라고 하는 그 이유만으로 사랑하겠다. 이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내들에게는 남편을 존경하는 이 자세가 있어야 합니다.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 수 있다는데 뭐 여러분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 제 아내에게도 부탁을 합니다. 집에 돌아가면 저한테 존경합니다. 그날부터 세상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가정은 바뀌게 되어 있다고요. 제가 잘 하지 않던 빨래도 막 건져내 오고 막 세탁기도 돌려주고 막 한다고요. 그거 존경하는데 그거 안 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오늘 돌아가셔서 여러분 마음의 결단을 내리시고 여러분 가정이 천국으로 바뀌어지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